자, 오늘 말씀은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어, 메리 크리스마스가 어떤 뜻일까요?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네, 우리가 맨날 인사하잖아요. 성탄절만 되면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잖아요. 어떤 의미일까요? 알고 계신가요? 네, 아는데 모른 척 하시는 거죠? 그죠? <laughs> 네, 그래서 어, 기쁨으로 예수님께 드리는 예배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하는 것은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께 드리는 예배를 항상 생각하며 떠올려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의미를 온전히 잘 파악하지 못하고 어, 이렇게 지나쳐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크리스마스를 인정하지 않는 나라들이 있어요. 어딜까요? 어, 북한, 북한도 그렇고 어, 북한은 예로 들어보자면 어, 그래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상류층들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해놓고 파티를 즐긴다고 해요. 좀 아이러니하죠. 네, 또 어느 나라가 있을까요? 아, 네. 물론 이제 이슬람 국가들, 대부분의 이슬람 국가들이 어, 크리스마스를 이제 거부하고 있죠. 또, 또 있어요. 요번에 이제 기안팔사가 얼마 전에 다녀왔던 곳입니다. 어, 그렇죠. 인도요. 선물 하나 더 줘야 돼요? <laughs> 네, 저, 네, 인도입니다. 인도. 인도예요. 인도는 힌두교가 더 이렇게 어, 장성해져 있기 때문에 어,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하고 있는 성당에다가 약간 이렇게 좀 안 좋은 일들을 행하고 했다고 합니다. 인도도 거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 이 크리스마스를 정말 즐기면서 엄청나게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보내는 나라가 한 군데가 있는데 그곳은 바로 영국입니다. 영국은 어, 이 크리스마스를 위해서 일 년을 산다고 해요. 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크리스마스에 다 쏟아붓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면 이 일하는 사람들, 근로자들이 크리스마스 때부터 일주일을 쉰다고 해요. 와, 정말 좋지 않습니까? 휴가를 주는 거예요. 예, 공식적으로 휴가를 주는 것입니다. 더 좋은 게 있어요. 뭐냐면 크리스마스 때부터 이 주 동안 학생들은 방학이에요. 네, 우리는 물론 이제 겨울방학이니까 <laughs> 별 의미가 없겠지만 어, 이제 이 주 동안 쉴 수 있도록 크리스마스 방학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영국에서는 어, 크리스마스를 휘황찬란하게 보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몇 장의 사진을 보여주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어, 앞에 사진들을 몇 장을 보여줄 텐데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한 장씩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정말 예쁘죠? 너무 빨리 넘기지 마요. 찾아야 되니까. 자, 네, 앞에 거 한번 다시 보여줄까요? 네, 어디죠? 가봤어요? 서울에 계신 분들 가보셨습니까? 아, 네, 우리 다들 이제 거룩하게 이제 기도만 하고 또 예배만 드리고 이래갖고 안 가봤죠? 더 현대 백화점에 있는 장식들입니다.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네, 공통점 찾고 있습니까? 어, 잘 보이죠? 자, 하나 더 봅시다. 네, 공통점 보이십니까? 네, 일어서서 열심히 찾고 있네요. 자, <laughs> 한번 보세요. 네, 하나 더. 네, 공통점 찾으셨습니까? 전혀 모르겠네요. <laughs> 저를 뚫어지라고 쳐다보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다음 거 볼까요? 또 있어요. 사진 또 있어요? 네. 와, 공통점 있어요? 엄청 이쁘죠? 네. <laughs> 엄청 예뻐요. 공통점이 뭐예요? 찾았습니까? 트리가 있고 또 한번 앉아보세요. 네. <laughs> 자, 어, 공통점 찾은 사람 트리 또 뭐 어떤 거요? 반짝이, 네, 반짝반짝한다. 네, 또, <laughs> 네. 또 뭐가 있을까요? 별, 또 빨간색. 와, 엄청 관찰력이 뛰어나시네요. 네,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우리가 이 사진들을 보면서 한 가지 탁 떠오르는 게 있었습니까? 네, 크리스마스도 떠오르지만 뭐가 떠올랐습니까? 아, 어느 곳을 찾아봐도 예수님에 관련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구나 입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곰이 등장하고, 예, 곰인형이 왜 필요하죠? <laughs> 곰이 등장하고, 예, 이렇게 어, 지금 우리가 어, 세상을 꾸며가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인데 없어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있지만 크리스마스가 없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 그게 우리나라다라는 거예요. 크리스마스는 있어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없어요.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예수님의 흔적을 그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시청 앞에 가면요, 어, 그래도 십자가, 트리 위에 십자가를 이렇게 그려놓, 달아놓기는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다 보니까 점점 점점 예수님은 사라지고 있어요. 네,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 안 해요. 어떻게 합니까? 네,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인사를 하죠. 네, 그렇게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도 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를 검색하면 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라고 이제 그 위키백과 사전에 적혀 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네, 종교적이라는 거예요. 네, 종교적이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한번 가만히 살펴보면요, 처음에 그 크리스마스가 생겼을 때는 복음의 시작이었어요.
아시겠습니까? 크리스마스의 시작은 복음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많이 나눴었죠. 네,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열심을 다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만삭의 배를 하고 어, 부천에서 어디까지 간다고 했죠? 대전까지 가야 돼. 부천에서 대전까지 가는 거리를 만삭의 몸으로 당나귀 타고, 예, 아니면 낙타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가야 돼. 가고 있었어요. 열악한 환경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았습니다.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그 천사들을 향하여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시는 소식이 뭐라고 했습니까? 좋은 소식이다 라고 얘기했죠. 좋은 소식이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지만 하나님에게는 너무나 가슴 아픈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었죠. 왜냐하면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십자가에 버리셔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죠? 그 정도의 사랑이 일어난 날이 바로 이 크리스마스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자, 이 소식을 천사들에게 듣고 목자들은 아기 예수를 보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목자들은 천사를 만났던 그 일들을 거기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어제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렸죠. 어, 그때 가나안 지역에 있던 그 베들레헴 지역에 있던 집 구조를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그냥 예수님하고 요셉과 마리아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 거기에 함께 머물고 있던 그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죠? 그 집에 머물고 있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 천사들에게 들었던 그 의미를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을 했어요. 자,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자, 천사들은 이 이야기를 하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목자들은 가서 자신들에게 이루어진 일들을 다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드디어 아기를 만났어요. 자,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보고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놀랍게 여겼습니다. 놀랍게 여겼어요. 그 천사가 이야기한 소식들을 들어보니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목자들은 다 이제 이야기를 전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그러면 이 목자들은 지금 어떤 사람들이 되었습니까? 최초의 소식, 복음의 소식을 제일 처음 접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로 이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사실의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 그 복음을 들은 소식에 증인이 되었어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듣는 모든 사람들은 놀랍게 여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중에 우리가 한 명을 주목해야 됩니다. 자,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 네, 마리아는 많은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어떤 사람들은 놀랐지만 마리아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이 모든 말들을 새겨 놓았습니다. 그리고 기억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떠올릴 거예요. 아, 내가 만삭으로 태어나게 한 이 아기가 예수구나. 예, 구세주구나. 임마누엘 하나님이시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마음에 무엇을 새겨놓았습니까? 자, 어렸을 때 우리 한번 추억을 떠올려 봅시다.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니신 우리 성도님들도 있으시죠? 어, 크리스마스 때 뭐 했어요? 교회 학교, 뭐 주일학교 다니면서 뭐 하셨습니까? 막 이렇게 우리 오늘 아이들이 한 것처럼 율동하고, 아니면 어, 제가 가장 그리운 것은 성극이에요. 네, 연극 하는 거. 네, 저는 나쁜 헤롯 대왕을 했었습니다. <laughs> 아직도 어, 기억이 납니다. 네. 어, 우리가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또 가장 기억에 남던 것은 크리스마스 이브 밤을 교회에서 새면서, 그죠? 뭘 했는지는 기억은 안 나요. 이렇게 방석 싸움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밤을 새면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했던 추억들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나는 게 새벽송이에요. 어, 성도님들과 이렇게 동네를 막 돌아다니면서 노래를 불러요. 아, 예수님 오신 것을 이렇게 막 찬양하면서 돌아다닙니다. 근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제 할머, 할머니가 뭘 했냐면 그 새벽송을 이렇게 돌면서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항상 빠다 코코넛 비스켓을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항상 크리스마스 때는 빠다 코코넛이다. 저도 그걸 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시는 분들에게 항상 그것을 나누어 주던 그런 추억들이 있습니다. 예, 생각나네요. 먹고 싶네요. 예, 예배 끝나고 하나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새벽송을 부르던 추억들. 그런데 지금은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잃어가고 있어요. 그때도 그랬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그때에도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목자들 사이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동방 박사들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가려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빛나던 별 때문에 저 별이 뭐지? 하고 예수님을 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 때문에 예수님이 가려져, 가리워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캐롤 때문에 예수님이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 저는 캐롤 중에 가장 생각이 많이 나는 것이 징글벨이에요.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이게 무슨 의미예요? 왜 크리스마스 때 썰매가 빨리 달려야 하죠? 그죠? <laughs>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부르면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왜 우리는 그렇게 이 성탄절을 보내야 하는가? 그것이 왜 중요한가? 어, 그래서 이제 보면 세상은 크리스마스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 곳곳에 나가보면 어, 차를 타고 이렇게 오다 보면 난리도 아니에요. 그죠? 너무나 풍성하고 너무나 즐거워 보이고 너무나 화려합니다. 근데 그 속에는 예수님을 찾기가 너무나 어렵다. 어렵습니다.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 네, 대단하십니다. 우리 한번 인사, 우리 이렇게 축복할까요? 대단하시네요. 네, <laughs> 대단하십니다. 네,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대단한 거예요. 네, 당연한 건데 대단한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죠. 근데 이제 어떻게 이 교회들이 이루어져 가고 있으면 심지어 교회 안에서 크리스마스를 잃어가고 있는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어, 교회 안에서 예수님 대신에 연예인들이 교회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죠? 네, 연예인들이 교회의 자리를 메워가고 있습니다. 말씀이 아니라 간증이 교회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와서 노래 불러요. 네, 어떤 노래 부를지는 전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연예인들이 교회를 채워가고, 또 그 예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뭐, 뭐가 생각에 남을까요? 어, 아, 오늘 우리 교회 성탄절 했는데 어, 트로트 가수 누구가 왔었어. 아, 아니면 씨씨엔 가수 누구가 왔었어. 어, 와, 씨씨엔 가수가 연예인과 결혼해서 정말 잘 이렇게 좋겠다, 부럽다. 음. 예배가 끝났는데 그런 게 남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예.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요. 예, 저도 연예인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남는 게 없어요. 우리는 이 부분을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칠 때마다 우리 이 마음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마리아처럼 마음에 새기길 원해요. 마리아는 무엇을 새겼냐면 천사가 전해주었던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마음에 새긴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까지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는 우리는 예수님의 그 대한 소식, 이 땅의 왕으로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그 놀라운 메시지를 새기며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다른 거 새길 필요가 없잖아요. 그거 새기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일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뭘 전하고 살아가십니까? 네, 뭘 전하고 살아가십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를 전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네. 자, 우리 한번 이 말씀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라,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이거예요. 하나가 되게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을 예배하는 시간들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단지 우리가 화려한 그 장식에 눈이 현혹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이 드러나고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날이 어떤 날인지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 날은 예수님이 오신 날이에요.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성경을 펴고 읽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날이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진 날인가? 심지어 구글 검색이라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왜 이렇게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만 되면 이 난리가 일어나는지, 어떤 나라는 크리스마스를 반대하고 어떤 나라는 이 날을 위해서 일 년을 준비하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궁금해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한마디 외칠 때마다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전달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너 메리 크리스마스가 어떤 뜻인 줄 알아? 어, 어떤 의미인 줄 알고 있어? 어, 그것을 우리가 전하는 것이죠.
이날을 우리가 이렇게 소개하고 또 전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는 어, 그 사랑을 이 땅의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를 소개하고 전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한 번 더 이렇게 고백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자, 우리 한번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어, 우리 자녀들이 있으면 자녀들을 축복합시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은 또 가족들, 친구들, 부모를 생각하며 기도합시다. 어, 손을 잡아도 되고요. 네. 우리 자녀들의 손을 잡아줘도 되고, 네, 사랑하는 연인이 있으면 연인의 손을 잡아줘도 되고, 네, 다 좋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어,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진 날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랑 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날 우리가 가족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어, 우리 이웃을 사랑하고 나의 친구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세상을 품으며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한번 기도합시다. 기도할까요? 네. 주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성탄절을 허락하신 것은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전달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아들을 죽도록 내버려 두셨던 그 하나님의 아픔도 동일하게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 하나님에게는 너무나 가슴 아팠던 이 사건이 이 땅에 헛되이 사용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사랑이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끝이 없음을 믿습니다. 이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우리의 가족과 친구와 나의 아내와 나의 남편과 나의 자녀에게 온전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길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소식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 찬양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앞, 앞에서 불렀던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이 땅에 오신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셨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아멘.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주 예수 주 예수 하나님 주 예수 주 예수 하나님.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하나님 되신 주님을 우리 영광의 박수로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길 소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